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임입니다. 제가 오늘 스킨이 조금 이상해서 제가 진짜로 다음에는 더욱 좋고 나은 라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킨이 조금 이상하네요. 자, 들어오세요, 도토리님.
네, 잠시만요. 아, 소개. 안녕하세요, 도토리입니다. 아, 왜 안 들어가시냐?
켰는데.
됐다. 라임이라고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숨바꼭질. 블럭 숨바꼭질이 아니라 그냥 숨바꼭질. 자, 일단 내려가자.
잠깐만.
월드 멋지지 않습니까?
한번 둘러보고.
잠깐만요. MCP 마스터로 오겠습니다. 뿅! 네, 지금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면 월드 한번 둘러보시고 가실게요.
오, 미친!
오, 망했다.
형아.
네?
대갈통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laughs> 자네 뭐 하는 건가? 잠깐만요. 저 이거 좀 크게 하고. 나와라.
네. 아니, 저 밖에 있어. 대갈통 안으로 들어. 대갈, 아, 머리.
네, 이제 월드는 본격적으로 둘러봤으니 한번 TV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역시.
화질 좋네. 근데 이 안에 누구지?
눈골렘.
응?
저거 뭐야?
뭐야? 저 대가리 하나가 호박으로 돼 있는데.
원래 호박인데.
아니, 근데 얘는?
그니까. 너 누구니?
눈 대가리 누구야?
<laughs>
근데 TV가 이 사람 키지도 않았는데 아직 움직이고 있네.
켰는데. 킨지 오래됐는데.
형아.
자, 이제 보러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저거 뭐지?
오호, 좋네, 이거.
NPC인가? 자, 템 배급 받아야죠.
네.
아, 잠깐만요. 나갔다 들어오세요.
네.
아이템 때문에.
예. 들어갈까?
응.
들어가겠어.
네, 지금 아이템 배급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피 두 칸밖에 없어.
응, 이게 끝인가?
저는 지금 너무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포션을 마시고 하겠습니다.
투명아.
Invisibility.
이거 끝?
네.
어, 다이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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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게 필요해.
어.
그거.
8분짜리 투명화 포션 있던데.
이거 8분인데.
응. 역시.
툴에서 네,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뿅. 나가 있어.
아니야, 나 그냥 이러고 있을게.
너 그러면 가만히 있어.
응.
이름표 보면 안 돼.
응.
내가 시작하라면 시작해.
아, 잠깐만, 피 없어. 피, 세 칸 없어졌어. 안 도달해.
잠깐만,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좀비?
좀비. 일단 도망가고 보자.
아, 됐어?
됐다. 저거 뭐야, 근데?
아, 내가 방금 TV 껐는데. 어, 저쪽에 있다.
야, 아직 시작 아닌데.
아, 그래? 아, 그냥 나갈게.
응. 망할 놈 꺼졌다. 씨.
응?
지금 안 그래도 용량 없어서 지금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거 방송. 자, 나가 있어.
방송하지 하고 있지?
응. 시작.
이렇게 들어가. 근데 왜 안 들어가지지?
안 들어가신다고?
조금.
안 나온 거지, 그게.
드디어 됐다. 들어가진다. 어, 근데 뭐야? 어, 됐다. 응? 집 어떻게 들어가 있는 아닌가?
오, 무섭다.
잠깐만요. 낮으로 바꿀게요.
응, 갑자기
뭐지?
어디?
단체톡인가? 영숙이? 아, 잘못 보냈네.
방금 뭐였지?
그러니까.
응?
그게 뭐지? <laughs> 뭐지 이거?
벗은 제자리? 뭐야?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아, 형아, 그 사람이 엄마인가 봐. 형이 몰라서 말이야. 아, 어려워. 응? 아, 왜 이렇게 빨라?
데미지.
아, 왜 이렇게 빨라?
어? 그 형 아니다.
스피드 입혔지?
형 그거 아니다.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달려?
<laughs> 나 아니다. 이름을 잘 봐라. 어, 나 아니지.
응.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빨라? 이쪽에? 맞 아니네. 혹시 대가리?
<laughs> 아.
아, 저 사람 진짜 걸리적거려. 아, 뭐야. 투명, 아, 저쪽에 있구나.
<laughs>
안 보여. 투명아, 어?
따라온다. 계속 도토리가. 도토리가 따라온다. 아!
아, 지금 이쪽에 없는데?
다행이다. 도토리가 내 쪽으로 오고 있다.
아, 어디 있어?
왜 계속 창구 앞만 때리니? 아, 튀어!
어디 있어? 아, 시프트키 누르고 있지.
어.
아, 그니까 내가 못 찾지.
알았다, 안 누를게.
아니, 솔직히 시프트키 누르.
이 사람 뭐야, 이거?
맞지? 엄청나게 빨리 달리지?
응.
저기 있다. 아, 근데 어딘지를 모르겠어.
싫어. 어떤 사람이 신속의 포션을 빤 것 같은데, 저기 있는 사람이.
어디 있냐? 짜증나게. 어, 방금 죽은 것 같은데.
나 살아있는데.
내가 시민을 죽였네.
<laughs>
야, 리스폰 했지?
아니.
몰라, 뭘 TV 속으로 갈래. 찾기 어렵군. 아깝다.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응? 방금. 일로 와. 내려오면 죽었어.
어떻게 찾았지? 내가 승리한 것 같은데 왠지. 도털 도털 도토리 도토리 도톨 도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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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
아, 왜 안 올라가죠? 사다리 뿌락구나, 아까. 방금 맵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이쪽에 사다리가 돼 있었어.
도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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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 퓨.
아, 어디 있어? 어? 방금 포션 봤는데.
안돼!
아, 시프트 키 누르지 맙시다.
시프트 안 눌렀는데. 제가 기권하고 싶으면 기권해도 돼.
아니야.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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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권해도 돼.
아니야. 기권은 안 할 거야.
단톡이구나, 단톡.
응? 내가 이기고 말 거야.
<laughs>
어?
날 찾은 건가?
응?
<laughs>
응? 뭐야?
<laughs> 방금 전에 뭔가가 있었지.
아, 진짜 투명 포션 짱난다, 존나.
호로로. 호로로로. 호로로로.
소리만 내는 걸 보지를 못.
호로로로.
응?
라라라라.
응?
라라라.
뭐지? 투명 포션 끝났다.
어! 이럴 수가! 안 돼!
<laughs>
아, 그러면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더 나은 라임으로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망할 투명한 포션 끝.
내가 먹었지롱.